안녕하세요. 보험과 상속입니다. 쇼츠로 제작됐었던 영상을 조금 쉽게 천천히 설명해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 영상 중에 백칠십육만의 조회수를 기록 중인 사연을 여러분께 설명드려 볼게요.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딸과 아들을 둔 팔십 대 A씨는 시가 십오억 원 상당의 아파트와 사억 원의 빚을 남기고 최근 사망했습니다. 장녀인 딸은 형편은 어려웠지만 이십 년 전부터 A씨를 모시고 살았고 사망하기 십 년 전부터 병수발까지 다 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생전에 명절에만 얼굴을 비추는 아들에게만 현금 오억 원을 증여했어요. 딸은 섭섭했지만 묵묵히 A씨가 운명을 달리할 때까지 수발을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A씨는 사망을 했고 장례 후 상속세 신고를 위해 마주 앉은 두 남매, 남동생은 남은 재산을 모두 아들에게 상속한다는 아버지의 유언장을 내밀었습니다. 당황스러우면서도 억울한 마음이 들었던 A씨의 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키워드는 유류분과 기여분입니다. 먼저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해야겠죠. 유류분 산정의 대상이 되는 재산은 아파트 십오억 원에 채무 사억 원을 빼고 여기에 동생한테 사전 증여한 오억 원을 더한 총 십육억 원입니다. 그중 본래 딸의 몫은 팔억 원, 그것의 오십 퍼센트가 유류분이니까 사억 원을 반환받을 수 있을 것이고 기여분까지 인정받는다면 금액은 더 늘어날 겁니다.
자, 이 영상이었는데 이 영상이 생각보다 많은 관심을 받았어요. 백칠십육만 회 정도 조회수가 나왔으니까요. 근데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 동안 홀로 아버지를 모신 건 딸이었는데 딸에게는 한 푼도 상속을 안 해준 거잖아요. 굉장히 야속한 아버지입니다. 동생도 염치 없는 것 같고요. 쇼츠에서도 제가 짚어드린 것처럼 이 사연의 핵심 키워드는 유류분과 기여분입니다. 자, 여기 이 부분 한번 보실게요. 유류분 산정의 대상이 되는 재산은 남겨주신 아파트 십오억 원, 그리고 채무가 사억 원이 있었죠. 그렇게 해서 십일억 원에 대해서만 유류분 산정을 하는 게 아니라 동생에게 사전 증여했던 오억 원까지 포함시켜서 총 십육억 원이 되는 겁니다. 이 재산에 대해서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뭐냐면 동생에게 증여를 언제 했는데 그 재산도 유류분 산정에 포함을 시키는 것이냐. 자, 근데 이게 민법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망자가 돌아가시기 일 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이라면 유류분 산정에 포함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공동상속인이라면 그 시기와 상관없이 유류분 산정의 대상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동생에게 오억 원을 증여한 게 일 년 이내가 아니라 삼십 년 이내, 사십 년 이내라고 할지라도 유류분 산정에 포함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유류분 산정할 때 그 증여를 했을 때는 오억 원이었는데 이게 만약에 땅이다. 근데 지금 아버지가 돌아가실 당시에 이십억 원이 됐다. 그러면 아버지가 돌아가실 그 당시의 시세로 유류분 산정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땅이었다면 실제 유류분 산정의 대상이 되는 재산은 훨씬 더 늘어났을 겁니다.
자, 일단은 이 사연만 보면 그냥 현금이라고 가정을 하고 화폐 가치가 변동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오억 원만 그대로 산입을 해서 십육억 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보면 아버지의 상속인이 누나와 남동생 이렇게 두 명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재산 십육억 원 중에 누나의 몫은 그 절반인 팔억 원인 거죠. 이게 원래의 몫인데 전부 다 아들에게 상속한다고 유언까지 남기셨으니까 누나 입장에서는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누나가 보호받는 유류분은 원래 본인의 몫의 절반, 즉 오십 퍼센트인 사억을 반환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직계 비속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해서 누나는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기여분에 대해서 제가 언급한 거는 여기 보면 이 당시에 기여분까지 인정받는다면 금액은 늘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제가 변호사랑 이야기를 조금 해봤는데 기여분은 사실 유증보다 앞설 수가 없어요. 유언이 있다면 유언을 백 퍼센트 전부 다 특정인에게 한다라고 했으면 기여분은 인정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사연의 누나 같은 경우에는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는 있고 기여분에 대해서는 인정 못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해서 제 쇼츠 사례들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드리는 시간 계속해서 가져볼게요. 감사합니다. 김병선이었습니다.